네, 안녕하십니까. 동로사주TV 우동로입니다. 육십 갑자 본성분석 마흔세 번째 정미일주에 대한 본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정화는 화의 본질을 의미하죠. 화의 본질. 미토는 식신입니다. 정을기라고 하는 하늘의 기운을 풍부받은 정화죠. 정미는 양인이죠. 양인. 십이운성으로 관대에 와 있습니다. 자, 지장간을 한번 잘 볼까요? 지장간에 있는 편인이 식신을 전도시켜버렸네요. 극한다라고 하죠. 극한다. 모양은 식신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정화는 편인에 의해서 도식된 상태다. 그렇다면 을목과 기토가 서로 극하는 사이에 정화만 비견만 가지고 있죠. 상당히 주체성이 있으신 분은 맞을 거예요. 남자나 여자나. 그렇지만은 편인에 의해 식신이 도식된 상태라 어떠한 일을 추진하는데 상당히 애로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셔도 틀림이 없죠. 모양은 되게 활발발한 어떤 변화요 발전의 목표 지점까지 가야 되지만 미토 자체가 너무 조열하다. 천간과 지지가 다 조열하다. 미토는 마치 사하라 사막과 같은 사막과도 같다. 정화라는 사람이 이러한 사하라 사막과 같은 데에서 가장 절실한 게 뭐가 필요하겠냐라면 임수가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요? 임수는 정임, 합, 목이 되는 거죠. 목이라고 하는 거는 정화를 생해 준다라고 하면 인성으로 왔는데, 정화 입장에서는 변화와 발전의 목표가 꽃을 피하기 위함이다. 미토는 절기상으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환승장과도 같다.
정화의 목표성이 미토, 꽃을 피우는 것까지인데 정화 자체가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상당히 본성에서 이렇게 도식되고 있으니까 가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정화는 운에서 임수를 보거나 혹은 사주내에 임수가 있거나 아니면 주체인 정화의 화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음과 양이 동시에 있는 게 좋겠다. 정화의 겁재인 병화가 옆에 있으면 좋지 않겠느냐. 그래야 화의 완성도가 높은 거죠. 뭐 수도 그렇죠. 수도 임수 하나 덩그러니 놓여 있는 것보다는 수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선 천간에 계수가 떠 있는 게 좋듯이 정화도 불안해 보이죠. 음과 양이 조화로울 때 비견은 더 힘을 받고 나갈 수 있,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거고, 또 병화가 있음으로 해서 기회비용이 높아가는 거죠. 만약에 겁재가 신금과 합의돼서 수가 된다면 정화 입장에서는 관이 되는 거겠죠. 관이라는 건 정화 입장에서는 목표가 되는 거고요. 정화 입장에서 그 목표로 인해서 겁재 병화인 정화는 더 에너지를 얻는 거죠. 인생의 멘토를 얻는 거죠. 그래서 정화는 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겁재인 병화가 오는 게 좋겠고, 이것마저 없다면 임수가 옆에 와줘야 정화의 어떤 목표가 관을 통해서 인성이 되는, 관인 상생돼서 꽃을 피우는 그 에너지를 얻어 갈 수 있는, 그래야 본성에서 자리 잡은 도식을 타파하고 나갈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것 같다. 그래서 정미일주들은 어떤 일을 하다가 중단할 확률이 상당히 많죠. 편인, 편인이란 부정수용성을 얘기하죠. 어떤 일을 하기에 끊임없이 부정한다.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망설이는 사이에 세월 다 가는 거죠. 그렇다면 천간에 병화나 임수가 투출되면 정미일주는 물 만난 고기처럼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미는 양인입니다. 양인은 all or nothing, 병, 병오도 양인이고 무오도 양인이죠. 전부 아니면 모든 걸 이룰 수 있는, 그래서 정화일간한테는 임수, 임수는 관이지만 운에서 임정한 목이 돼 스스로 카운셀링 할 수 있는, 스스로 멘토가 될 수 있는 에너지를 얻고, 또 겁재 병화가 있다면 병신합 수, 수는 정화일간의 관성이 되죠. 어떤 소속을 통해서 자기가 이룰 수 있는, 꽃을 피울 수 있는 일주가 정미일주입니다. 어떻게 보면 육십갑자 중에서 상당히 불안한 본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운에서 혹은 천간에 임수나 병화가 왔을 때 정미일주는 자기의 뜻을 펼칠 수 있는 일주입니다. 오늘도 정미일주에 대한 법륜도를 넣으면서 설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곤명입니다. 신사년 병신월 정미일주를 가지신 을사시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정미, 화, 화생, 토, 토생, 금, 금생, 수, 정화죠. 옆에 병화가 어떻게 보면은 정화의 안성도를 더 높이는 기운으로 들어왔지만 수로 됐네요. 천간이 병신합수가 됐어요. 관이 됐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신합수가 됐네요. 미토. <clears throat> 미토는 식신이고 신금은 정재고요. 사화는 겁재로 들어와 있고요. 다음 사화, 다음 병화, 을목, 편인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신금. 예. 정화의 가장 큰 문제는 좀 신강해야 될 것 같다. 사주가. 자, 사주에 정화의 겁재 병신합수가 됐습니다. 병신합수. 정화일간이 살아가는 어떤 인생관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마치 삶을 살아가는 어떤 교과서와 같은 관으로 들어와 있네요. 그 다음 정화가 몸담고 있는 직장을 의미할 수도 있고 곤명이기 때문에 남편을 상징할 수도 있다. 자, 꽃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여기선 식신으로 나와 있는데 정화는 변화와 발전을 상징하는 에너지로서 쓰이기 위해서 정화 자체는 좀 불안정하다. 그래서 병화가 오는 게 오히려 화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지 않겠냐. 겁재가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병화는 겁재가 편재와 합이 돼서 관이 됐다라는 거죠. 바람직한 합인 것 같습니다. 또 신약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꽃을 피우기에 전혀 손색이 없는 정화일간을 가지고 있는 사주입니다. 단 남편을 통해서 혹은 조직, 자기가 몸담고 있는 직장을 통해서, 아니면 자기 어떤 인생관이나 철학에 의한 어떤 목표지향적인 삶을 사실 뿐이다. 아, 이분의 임진대운에 임진이나 그 다음 신묘대운, 서른두 살 정도 되면은 십 년 동안 상당히 괜찮은 기의 흐름으로 삶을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임정한 목, 그 다음 진토, 상관, 그 다음 신묘 대운에 가서는 병신합 수가 되죠. 관인 상생되는 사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정미일주 본성만 가지고 본다면, 어, 상당히 우물쭈물할 수 있는 본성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천간과 지지에 천간에 정화를 도와주는 병화가 혹은 관이 들어온다면 정화일주는 정화화의 역할을 수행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음, 어떻게 타고난 본성은 신금이라고 하는 이분이 교육받은 그 과정으로 해서 오히려 본성의 이러한 핸디캡들을 살아가면서 자기의 특성화시켰다, 자기만의 가면을 썼다, 페르소나, 사회화됐다라고 표현하면 더 정확하겠네요. 상당히 길해 보이는 사주원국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감사합니다.